안녕하십니까. 네, 저는 기도원교회 유해정 목사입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이 새롭고 건강이 보장이 됩니다. 네, 병들거나 아픈 것도 전혀 없는 것이 천국입니다. 그런 것들은 다 무료예요. 네. 그리고 천국에 가면 십자가 밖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, 사람이 잠을 자면 꿈의 세계가 있듯이 사람이 죽 또 이제 그 이사야서에 보면
안녕하세요. <laughs> 선생님, 만약에 <clears throat>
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왜 꼭 완전한 복지국가, 영원한 복지국가라는 것은 없습니다. 세계적으로 우리 천국에서 만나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예일교회 안영화 사모입니다. 우리가 천국의 안전한 이런 상태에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그러니까 갈등도 없고.
천.